푸르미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합식한 아이들이 너무 예뻐 보여서 이 아이들과 함께 인사드릴게요. 이렇게 합식한 아이들도 있고요. 오늘은 소품, 중품, 색감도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 많이 준비했으니까 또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오늘 준비한 아이들, 예쁜 아이들 그럼 또 시작할게요. 전체 오렌지빛의 라인은 이렇게 핑크색으로 너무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있는 메비나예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고요. 가격 대비해 퀄리티도 너무 좋고요. 사이즈도 좋은 메비나 이 친구는 사천 원이에요. 앞쪽으로는 쌩얼, 뒤쪽으로는 철화로 엮여서 크고 있는 캐롤 철화예요. 다육이 사이즈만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런 수형도 있고요. 이 아이가 전체 핫한 레드빛으로 물이 더 예쁜 캐롤 철화입니다. 이 친구 만 원이에요. 이 아이는 제이드 스타 금이에요. 약간 아이보리 톤의 라인 쪽으로는 이렇게 손톱까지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있는 아이고요. 칠 점 오 번에 있는 사이즈예요. 이 친구 사천 원이에요. 이 아이도 색감 너무 예쁘죠? 로제트도 도톰하고요. 완전 짱짱하게 굳혀져가지고 색감하면 색감, 로제트하면 로제트 너무너무 예쁜 얼빵이 얼굴을 갖고 있는 더스티 로즈예요. 이렇게 하나같이 다 얼빵이고요. 친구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 오천 원이에요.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서 예쁜 스노우 엘리안이고요. 칠 점 오 번에 있는 사이즈예요. 이렇게 보시면 로제트도 완전 도톰하고요. 이 친구 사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지금은 핑크색으로 보이는데요. 이 아이가 완전 진한 몽환적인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딥 레드라는 아이고요. 이 친구는 종자포트에 있는 사이즈예요. 이 친구는 이천 원이고요. 이 아이는 또 제가 이렇게 한 일곱 개 정도 합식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합식하니까 너무 예쁘죠? 완전 핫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있는 이 아이는 핑크색이 아니고요. 찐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딥 레드고요. 이렇게 일곱 개 정도 합식한 모습이에요. 이렇게 끝자락에 레드 손톱을 갖고 있는 게 예쁜 이 아이는 레드콘이고요. 오늘도 한 다섯 가지 종류 이렇게 또 합식을 해봤는데요. 이 아이도 한번 합식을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도 종자포트에 있는 사이즈고요. 이 아이는 레드콘이에요. 이 아이도 이렇게 일곱 개 정도 합식한 모습이에요. 추비바니예요. 추비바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립 라인이 너무너무 매력적인 아이잖아요. 라인이 너무너무 예쁜 추비바니 이 친구도 종자포트에 있는 사이즈고요. 이 아이도 합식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친구는 추비바니고요. 추비바니 같은 경우는 목대가 한 일 점 오 센티미터씩 있어서 완전 짱짱하고요. 너무너무 예쁜 사랑스러운 라인을 갖고 있는 이렇게 또 부케 형식으로 또 이렇게 합식을 하니까 너무 사랑스럽죠. 이 아이는 추비바니고요. 로제트도 완전 도톰하고 짱짱한 아이들로 이렇게 합식을 해봤습니다. 다음은 레드탄이에요. 레드탄도 로제트도 도톰하고요. 완전 짱짱한 아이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도 종자포트에 있는 사이즈고요. 이 아이도 이천 원이에요. 이 아이도 합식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또 합식하니까 너무 예쁘죠. 이렇게 부케 형식으로 동글동글하게 또 합식을 해봤고요. 오늘 레드탄은 완전 짱짱하고요. 로제트도 도톰한 아이들로 이렇게 합식을 해봤어요. 이 아이들은 합식했을 때 거의 십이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예요. 이 아이는 레드탄이에요. 전체 오렌지빛의 라인은 살짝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있는 초연이에요. 이 친구도 종자포트에 있는 사이즈고요. 이 아이도 이천 원이에요. 이렇게 일곱 개 정도 합식을 해봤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사이즈가 거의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레드탄 철화 한번 올려볼게요. 오늘 레드탄 철화는 칠 점 오 분에 있는 사이즈고요. 레드탄 색깔 예쁜 거 아시죠? 이 친구는 팔천 원이에요. 이 아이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요. 이 친구가 여기서 더 찐 레드빛으로 물이 들면 약간 펄감도 있는 아이고요. 칠 점 오 분에 있는 사이즈예요. 완전 핫한 레드빛으로 물이 들면 예쁜 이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 육천 원입니다. 아이시 그린이에요. 아이시 그린이 완전히 이렇게 뽀샤시하게 복숭아빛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쁜데요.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 원형 포트에 있는 사이즈고요. 이 아이는 이두 군생이에요. 이 아이는 육천 원이고요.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원형 포트에 있는 중품이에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완전 뽀샤, 뽀샤시한 복숭아빛으로 물이 들어있고요. 사이즈 너무 좋고요. 로제트도 도톰한 너무 사랑스럽죠. 이 친구는 만 원이에요. 에오늄 중에 예전 품종 중에 이렇게 오렌지빛의 끝자락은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예쁜 이 아이는 민경 철화라는 아이고요. 색감 진짜 예쁘죠. 이 친구는 사이즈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하나같이 다 색감 너무너무 예쁜 민경 철화 이 친구 만 원이에요. 핑크 여울이에요. 오늘 핑크 여울은 이렇게 소품 중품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이렇게 따글따글한 자구를 달고 있고요. 이 아이는 자구도 잘 트는 아이고요. 솔방울처럼 완전 동글동글해지면 귀엽게 크는 애예요. 이 아이는 오천 원이고요. 이렇게 중품은 제가 만 이천 원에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오늘 이 친구 만 원에 판매할게요. 이렇게 완전 샤방샤방 너무너무 예쁜 핑크 여울입니다. 색감 장난 아니죠. 이 친구 전체 오렌지빛의 라인 쪽으로는 레드빛이고요. 이 아이가 이렇게 물이 들어요. 이 아이는 핑크 드래곤이고요. 삼 두부터 나갈게요. 이 친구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가격도 너무너무 착해요. 이 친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이 친구 핑크 드래곤 너무너무 예쁜 강추드립니다. 사천 원이요.
지금은 이렇게 연두연두의 라인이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이 아이가 이렇게 라인처럼 전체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레이디 립이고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된 사이즈예요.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이 친구 가격도 너무너무 착해요. 이 친구 오천 원이에요. 전체 핑크색에 이렇게 손톱까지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아그네스 빈이에요. 종접 붙어있는 사이즈고요. 이 친구 이천 원이에요. 레볼루션이에요. 이렇게 밥이 빠글빠글 달고 있는 아이로 갖고 왔고요. 이렇게 부케형으로 댕글댕글하게 크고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이렇게 살구 핑크빛으로 물이 들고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레볼루션이에요. 다육이 사이즈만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이 친구 팔천 원이에요. 이 아이도 라인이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핫 핑크색으로 이렇게 라인을 잡아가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사이즈 중품이에요. 십오 센티미터 원형 붙어있는 사이즈고요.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파이어 플라워 만 원이에요. 이 아이는 오배사예요. 이렇게 콩알처럼 아가를 따글따글 달고 있는 수형이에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이렇게 하나같이 아가를 다글다글 달고 있는 오배사. 이 친구는 육천 원이에요. 핑크핑크하고요. 완전 뽀샤시하게 예쁜 얼큰이 크림티예요. 너무 예쁘죠? 이 친구는 육천 원입니다. 카시오 적금인데요. 로제트도 짤딱 맞고요. 색감도 너무 예쁘죠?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이 아이도 가격도 너무너무 착한 카시오 적금 사천 원이에요. 이 아이도 오렌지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춥스예요. 이 아이도 사이즈 너무 좋고요. 이 아이도 가격 착한 오천 원입니다. 짧은 잎 적성이에요. 이 친구도 꾸준한 인기를 갖고 있는 아이고요. 오늘 짧은 잎 적성은 이렇게 철화 수형처럼 이렇게 엮여 있는 수형이고요. 십이 센티미터 원형 포트입니다. 이 친구 팔천 원이에요. 완전 샤방샤방 예쁜 핑크색이 너무 예쁘죠. 이 친구는 다 핑크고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로제트가 더 도톰해지면 더 귀엽게 크는 탑핑크입니다. 이 친구는 육천 원이에요. 오렌지 레드빛으로 물이 들고요. 이 아이는 금이라서 약간 파스텔 느낌도 있어요. 칠자 오벌에 있는 사이즈고요. 색감 너무 예쁘죠? 이 친구는 실크 로드 금 철화 육천 원이에요. 먼저 와인 빛깔로 물이 들어있는 세리예요. 사이즈 너무 좋고요. 중품 사이즈예요. 완전 묵직한 얼굴로 크고 있는 사이즈고요. 이렇게 삼도도 있습니다. 이 친구 세리 만 원입니다.
이 아이도 핑크핑크하고 뽀샤시한 얼굴을 갖고 있는 먼로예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원형 포트고요. 이런 수형도 있고요. 이 아이는 먼로 육천 원이에요. 약간 샴페인필도 보이죠? 그런데 이 아이는 꼭지점이 이렇게 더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핑크핑크하고요. 맑은 톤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이 친구 소품은 이천 원이에요. 종자포트예요. 그리고 이 아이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죠. 이 친구는 십오 센티미터 원형 포트에 있는 중품이에요. 이런 수형도 있고요. 이렇게 삼도도 있어요. 이 친구는 중품 앙코르 만 원이에요. 제가 사막 여우 같은 경우는 특 대품을 올렸었는데요. 오늘은 중품 한번 올려볼게요. 이렇게 물도 너무너무 예쁘게 들었고요. 십오 센티미터 원형 포트 사이즈예요. 이 친구는 만 이천 원이에요. 그리고 귀하디 귀한 사막여우 철화예요. 이 친구 사이즈는 소품, 중품도 아니고요. 완전 대품이에요. 거의 다육이 사이즈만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쌩얼이랑 철화랑 엮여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 사막여우 철화, 이 친구 팔만 원이에요. 레볼루션 철화예요. 이 친구도 사이즈 너무 좋고요. 이렇게 쌩얼이랑 철화가 너무 멋지죠. 이렇게 뒤쪽으로 보여드려도 쌩얼이 하나 달려있어요. 너무너무 멋진 레볼루션 철화고요. 이 아이는 또 뒤쪽으로 이렇게 철화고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다 쌩얼이에요. 오늘 레볼루션 철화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이 친구도 거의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더. 이 아이는 레볼루션 철화 오만 원이에요. 이 아이 이렇게 보시면 전체 이렇게 찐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완전 얼빵이에요. 얼굴 사이즈만 거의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특 대품이에요. 이 아이는 루비 립스라는 아이고요. 전체 이렇게 가장자리 보시면 레드빛이잖아요. 그렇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이 친구는 루비 립스 완전 특 대품 만 팔천 원이에요. 배반의 장미예요. 배반의 장미는 굳혀지면 얼마나 이쁜지 이렇게 지금은 밝은 퍼플색인데요. 이 아이가 굳혀지면 완전 까망까망한, 그리고 잎장도 환엽처럼 동글동글해지면 예뻐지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배반의 장미 십 센티미터 팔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겨울에는 가운데가 레드빛으로 피멍이 들어서 이렇게 껐던 아이인데요. 지금 완전 본연의 색감을 내고 있어요. 이렇게 뽀샤시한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있고요. 로제트도 도톰하고 짤딱맞게 크고 있어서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하나같이 너무너무 예쁘고요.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반 많은 아이로 이렇게 선별해서 나갈게요. 완전 뽀샤시한 색감 오렌지빛이 예쁜 오란씨 육천 원입니다. 로제트 색감 손톱이 진짜 산박으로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이 아이는 스타보스 금이에요. 칠 점 오 있는 사이즈고요. 이 친구 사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말이 필요 없을 만큼 온몸으로 사랑을 다 받고 있는 러블리 로즈예요. 이 아이는 합식이고요. 합식했을 때 사이즈는 거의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이 친구는 러블리 로즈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오마주라는 아이고요. 가운데 와인빛이 너무 예쁘죠. 전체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전체 자주빛으로 물이 들면 약간 로제트가 윤기가 나는 아이고요. 완전 고급스러운 색감으로 크는 아이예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이 친구는 오마주 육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블랙 캐시미어예요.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이런 수형도 있고요. 이런 수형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블랙 캐시미어, 이 아이 팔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퍼플색하고 백분감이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잼스톤이에요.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 원형 포트 외두는 오천 원이고요. 이렇게 이두 군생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아이는 만 원이에요. 이 아이는 잼스톤이에요. 이 아이는 약간 릴리시나도 많이 닮았죠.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로제트가 도톰해지면 더 이렇게 예뻐지는 아이예요. 반 많은 아이부터 다 갈게요. 이 아이는 메탈 핑크라는 아이고요. 칠 점 오 분의 일 사이즈입니다. 이 친구 사천 원이에요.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로제트 색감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중품이에요. 십오 센티미터가 살짝 넘는 사이즈고요. 이 아이는 레종이에요. 이 친구 만 사천 원이에요. 뽀샤시한 핑크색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 친구는 한아름이라는 아이고요. 이름도 예쁜 한아름. 칠 점 오 분의 일 사이즈. 이 아이는 쌍두고요. 이 친구 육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메비우스 금이에요. 십오 센티미터 원형 포트에 있는 사이즈고요. 이런 수형도 있고요. 이런 수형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메비우스 금 끝자락에 손톱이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중품 메비우스 만 팔천 원이에요. 연지곤지 한번 올려볼게요. 이 친구는 사이즈 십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이렇게 삼 두예요. 이게 좀 물이 덜 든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좀 잘 든 아이도 있고요. 이 아이는 연지곤지 육천 원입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오늘 첼로는 이렇게 완전 따그리로 한번 올려볼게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이런 수형도 있고요. 이렇게 엄마 얼굴에 아가를 따글따글 달고 있는 수형도 있어요. 이 친구는 첼로 만 원이에요. 색감 너무너무 예쁜 핑크색이에요. 이렇게 철화인데요. 수형도 너무 예쁘고요. 이렇게 보시면 핑크 마녀를 많이 닮았는데 이 아이는 로제 철화라는 아이고요. 사이즈도 좋고 수형도 너무너무 예뻐요. 색감 진짜 예쁜 이 아이는 로제 철화 만 이천 원이에요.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요. 이 아이는 흑법사 철화예요. 수형도 너무 예쁘고요. 이런 수형도 있고요. 이 아이도 사이즈는 거의 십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이 아이는 흑법사 철화고요. 너무 멋있죠? 이 아이도 이런 수형도 있고요. 이 친구는 흑법사 철화 만 이천 원이에요. 오렌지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있는 소인재 복륜금이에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가 살짝 넘는 사이즈고요. 색감도 예쁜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요미 요미라는 아이고요. 잎장이 짧아지면 더 예쁘고 색감도 더 고급스럽게 크는 아이예요. 사이즈는 십육 센티미터에서 거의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된 사이즈고요. 이런 수형도 있고요. 이런 수형도 있고요. 이런 수형도 있습니다. 이 친구는 요미 요미 만 팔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약간 몽환적인 퍼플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잎장이 짧아지면 완전 너무너무 귀엽게 크는 아이예요. 이 친구는 제가 물든 아이를 한번 올렸었는데요. 이 아이는 옥구슬이라는 아이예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된 사이즈고요. 이렇게 자구를 따글따글 달고 있는 수형이에요. 이 친구 만 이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케빈 카이저예요. 제가 외두를 한번 올렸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사두 군생이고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중품이에요. 이 친구가 물이 들면 완전 고급스러운 색감으로 물이 드는 애고요. 이 친구는 케빈 카이저 만 팔천 원입니다. 이 아이도 살짝 핑크색인데요. 이 친구가 퍼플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보라해라는 아이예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이 친구 팔천 원이에요. 블랙 핑크라는 아이고요. 이 친구 물 들면 너무너무 예쁜 거 아시죠? 이 아이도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이 아이가 살짝 물이 들었네요. 완전 예쁜 핫 핑크색으로 물이 들고요. 이 아이는 블랙 핑크 만 오천 원이에요. 중품이에요. 이 아이도 핑크색이 사랑스러운 아이죠. 이 친구는 키스미고요. 오늘 키스미는 칠 점 오 분에 있는 사이즈예요. 칠 점 오 분에서 넘쳐나는 사이즈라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이 친구는 키스미 이렇게 뽀샤시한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 예쁘죠. 이 친구는 좀 더 물이 더 잘 들었고요. 이 아이는 키스미 사천 원이에요.
이 아이도 옐로우빛의 라인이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있는 노랑 풍선이라는 아이고요. 이 친구는 수량이 몇 개 안 돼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오천 원이에요. 이 아이도 지금은 핑크색인데요. 약간 굳혀지면 좀 퍼플색이 더 물이 들고요. 이 아이는 목대를 살짝 갖고 있는 앨리스예요. 이렇게 이두 군생이고요. 십 센티미터가 살짝 넘는 사이즈예요. 이 친구도 육천 원입니다. 다음은 이렇게 땡글땡글 완전 땡땡하게 크고 있는 엘히에로예요. 이런 수형도 있고요. 이 아이도 십 센티미터 원형 포트에 있는 사이즈고요. 이 아이도 육천 원입니다. 이 아이도 라인이 이렇게 레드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이렇게 쌍두로 나갈게요. 이 아이는 핑크 몰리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핑크 몰리 사천 원이에요. 가운데가 이렇게 젤리젤리하게 크고 있는 칠자 어버리는 사이즈예요. 이 아이는 해맑음 젤리고요. 이 아이가 지금은 연두연두한데요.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애예요. 이 친구는 해맑음 젤리 사천 원이에요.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합식한 아이들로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푸르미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예쁜 아이 준비해서 또 인사드릴게요. 다들 건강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